추운 날 빨간색 열매가 참 보기 좋네요. 한 해 동안 푸르렀던 대추나무는 이렇게 대추와 이파리가 다 떨어졌습니다. 콩깍지입니다. 이거를 저희 지방에서는 불쏘시개로 쓰는데 여기서는 소 먹이로도 쓰시더라고요. 아, 이게 아직 타작이 안 됐다요. 이렇게 보시면 콩깍지를 이렇게, 이제는 아저씨가 아닙니다. 어느 산골 할아버지께서 이렇게 지금 타작하시려고 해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. 아이고, 한 해도 고생하셨네. 산골 동네에 큰 소나무 숲이네요. 와, 얼마나 오래된 소나무들일까요? 요 그림을 보고 뭐 좀 발견하셨습니까? 자, 제가 볼 때는 요 소나무들이 요렇게 다 굽어 있습니다. 요렇게 많은 비바람에 소나무가 다들 오른쪽으로 굽지 않았나 싶어요. 시간과 세월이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. 옛날 비가 왔을 때 족대 들고 주전자 들고 나오던 물고기 잡아먹던 그 냇가예요. 이제 옛날 것들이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. 아련하니 그리워지는 게 옛 풍경들이에요. 아, 지금은 저 산골로 올라가려고 하고 있습니다.
산에서 농사 짓고 이젠 점점 없어져 가는 그 옛집을 찾아서 올라가고 있습니다. 여기도 보세요. 농촌의 소 달구지를 밀어냈던 신형 경운기입니다. 옛날에 이거 하나면 끝장 봤죠. 농사는 다 끝이었어요. 다 농사를 처리하던 경운기인데 참 경운기한테 미안한데 어쩌면 얘도 지금 트랙터한테 밀려있죠. 이 경운기도 옛 것이 되었어요. 야, 산골에서 사람 만나 뵙기도 힘든데, 와, 야, 콩농사 짓는 분을 만났어요.
강원도 가면 이거 다 됐지.
아이고, 이걸 어떻게 다 싸셨을까? 여기 집을, 이걸 집을 만드셔서 이렇게.
건조, 건조, 건조 되라고.
아, 요렇게 바람 통하게 해가지고. 야, 그렇구나. 이거 보세요. 야, 요 산골에 여기 서리태입니다. 야, 바람 통하게 해가지고 잘 마르겠네요. 아이고, 이걸 다 낫으로 하셨어요. 아이고, 이걸 만드시, 직접 하신 거예요?
어릴 때, 어릴 때 했어, 어른들이.
아, 어르신들이요. 야, 그게 몇 년이나 됐을까요?
오래됐어, 이게.
야, 이거는 창문, 옛날 그 창문이다.
야, 이 사과 저장실이야, 사과 저장실.
아, 사과 저장실이요. 이 강원도 가면 그냥 진흙을 기둥을 해놓고 착착 발라놨잖아요. 이건 경상도라 여기 봉화입니다. 여기는 이렇게 직사각형 벽돌을 찍어가지고 이렇게 벽을 삼으셨네요. 윗 어른들께서. 이게 얼마나 추우면 벌써 이렇게.
아, 아, 아래쪽에 얼음이.
아, 야, 이게 몇 년이나 됐을까요? 아, 창고요?
창고 됐.
야, 이렇게 되셨구나.
옛날에는 그, 저, 저, 전시하다가 소믹에다가 소, 소, 소주통 이렇게.
소주통 이게, 아, 아, 이게 그대로 남아있네요. 야, 그래도 옛날에 소 마구치고는 꽤 큰데요.
야.
몇 마리라, 어, 이 소,
세, 이게 네 마리였어요, 네 마리.
아, 네 마리 키울만 해요. 야, 참, 밑에 어른들께 쓰시는 거를 그대로 다 보존돼 있어요. 아유, 귀한 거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이 선생님도 옛날에 내 아버지가 지으신 집을 그대로 잘 지키고 계신 것 같아요. 자, 우리는 지금 옛날 산골 초가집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. 바람이, 산골에 바람이 불고 있어요. 아이고, 이거 좀 보세요. 아이고, 오래됐다. 비워진 지가 상당히 오래됐네요. 뭐에 쓰셨는지 형체를 알아볼 수도 없어요. 와, 옛날 사다리 봐요. 그냥 산에 있는 거 그냥 잘라다가 사다리 만드셨고. 이야, 뭐 헛간이나 옛날 통시간인가 싶은데, 아, 이 본체가 있네요. 옛날 산골 집입니다. 아, 컸어요. 옛날 산골에 엄청 엄청 컸던 산골 집이에요. 소와 함께 밥을 하던 소마구를 거쳐. 아, 여기 큰 방인가? 야, 이 군불 하나 때문에는 이 방이 다 따뜻했을까요? 자괴장하며, 아니, 몇 년도까지 사셨나? 야, 옛날 옛날 신문들이에요.
팔십구 년도에 팔팔 올림픽이 막 끝난 다음 해인데, 야, 이거 바둑판. 옛날 흔히 보던 바둑판. 자, 여러분, 요거 아십니까? 요 구멍. 여기 방이잖아요. 야, 요렇게 옛날에 봤던 것들이 그대로 다 남아 있습니다. 사람이 안 가니 요 새들이 집을 짓고 살았네요. 이 미싱 아니, 이 미싱이네, 미싱. 요 빨간 거요. 요 발로 이렇게 드르륵 드르륵 하면서, 야, 그 옛날 미싱이 다 있네. 장농하며 다 버려졌습니다. 마루가 상당히 크죠. 이 정도 규모의 산골집이면 대농을 하셨던 분이에요. 대농을. 큰 농사를 지었던 그 산골집이에요. 아, 지금 다시 보니 저 나무 있죠? 뒤에 큰 소나무가 집을 때렸네요. 아, 그래서 집 주변에는 큰 나무가 있으면 안 된다, 예, 그런 말씀을 하시나 봐요. 그런데 말입니다. 얼마나 잘 지어 놓으셨으면 지붕이 안 무너지고 집이 안 흘리고 저렇게 잘 있어요. 네. 자, 그러면 이 집보다 더 오래된 초가집이 있다 하거든요. 그 초가집을 한번 올라가 보시죠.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, 도토마리집이라고 아세요 혹시? 까치 구멍집은 아시죠? 아, 이게 그러니까 뭐 쇠 같은 거, 에? 그런 거 안 쓰고 딱딱 그냥 나무와 아구와 아구를 대서 그렇게 집을 만들었던 그 옛날 집이네요. 이게 뭐 저 옛날에 산 짐승들이 못 오게, 옛날 산 짐승이면 뭐가 있었을까요? 멧돼지가 들어 호랑이를 말하나? 산 짐승이 타지 않기 위해 집을 지었다. 그럼 그 호랑이를 말하는 걸까요? 거기서 산이 이르니 호랑이 날 법도 하네요.
아따요. 한번 땡겨볼게요. 물 떨어지는 좀 보세요. 시골 사셨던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. 여기 더 추워지면 요 뭐가 열릴까요? 그렇죠. 여기 아마 고드름이, 초가 고드름이 열릴 자리네요. 아, 옛날에 사람 살았어요?
응.
아, 저, 예.
팔았는데 그 어른들이 모르고설랑 문화재를 해줘 버렸어.
아,
그래가지고 저 문화재가 돼가지고 앉아 안 팔렸어요.
그 옛날에 저 군불 떼고 다 사는 집이에요.
예, 예, 예.
오, 야, 제대로 남아있네요.
어?
제대로 남아있어요.
예. 그리고 아들 내가 안 팔았어. 저 아래 거는 팔렸고, 이거는 문화재라도 못 샀어.
아, 아. 그 뭐 옛날 아버지랑 사던 축이 있으니까 팔지 못하겠죠. <laughs> 아, 어머, 여기가요? 아, 이 샘터. 아이, 고맙습니다, 어머니. 아유, 아, 여기가. 아, 옛날 산골의 샘터네요. 이 물이 근데 어디서 나와서 이게 고일까, 이렇게? 여전히 옛날 우물터가 남아져 있어요. 아, 저기 어머니 가시죠. 아, 뭐 배추 딸 게 있나 해서 산 너머로 가신대요. 자, 그러면 그 초가집 남아있는지, 옛날 초가집이 남아있을까요? 한번 들어가 보시죠. 걷고 걸어 초가집을 만나세요. 야, 옛날에는 돌담을, 어이구, 돌담, 돌담이 상당히 성벽같이 쌓아놓으셨네요. 자, 여기입니다. 옛 초가집이 그대로 남아있습니다. 이건 성벽이 뭘 했을까요? 이게? 이 옛날 변소짜리인데? 아, 이 화장실만, 야, 옛날 화장실 자리네요. 근데 뭐 화장실을 성벽같이 쌓아놨어요. 화장실 두께 좀 봐요. 아이고, 이거 뭐 볼일은 든든하게 받겠네요.
이제는 찾아볼래야 쉽게 찾아볼 수도 없는 초가집입니다. 한번 들어가 보시죠. 관리가 된 듯 안 된 듯 그렇게 남아있어요. 그게 더 멋진 것 같아요. 어허. 아, 관리가 잘 돼 있네요. 관리가 잘 돼 있어요. 풀을 다 매놨습니다. 곡식 자리도 없어요. 관리가 돼 있는데 아주 옛날 그대로 남아있는 것 같아요. 어, 이 문이, 열-, 문이 열려 있어요. 아이고, 땡 잡았네. 이 문, 문이 열려 있어요. <laughs> 아, 들어갈 수 있어서 다행이네. 야, 이 문, 이게, 아니, 동물 타지 말라고 이렇게 해놨나요? 자, 계단 하나, 둘, 이 턱을 세 개를 넘어야지 요 일 미터 길, 요, 요걸 내려갈 수가 있어요. 아, 옛날에는 이렇게 살았구나. 요 나무는 뭐 오늘날 와서 됐겠지만 저 쌀이 나무인가요? 흙이랑 좀 비벼놓은 것 좀 봐요. 옛날 그대로예요. 하하, 여 봉당 좀 봐요. 여기 봉당입니다. 아니요, 퐁당 퐁당 돌을 던지자. 그거는 퐁당퐁당이고, 이거는 저 마당, 봉당, 마루로 올라가는 그 봉당이에요. 야, 이거 진짜 옛날 거다. 방이 상당히 많아요. 손을 좀 대서 복원을 좀 해놨지만 옛날 그대로 다 살아있습니다.
문 사이사이로 비치는 산골의 햇빛 좀 보십시오. 아, 이러니 그 짐승, 산짐승들 들어오지 말라고 딱딱 견고하게 촘촘히 잘 옛날 집 만들어 놓으셨네요. 이게 그럼 옛날 그 요는 방이지만 이게 소랑 같이 살았을 거예요, 이 경상도는. 뭐 강원도도 그렇겠지만. 여기 여기 있네요. 소 구유가 그대로 있어요. 아, 요 소 막고 있구나. 아유, 문 좀 닦고 나오지. 아유, 근데 문이 이 바람이 열렸나. 참 요런 거 하나 다 뜻이 있을 거예요, 그죠? 요 뜻은 모르겠네요. 귀한 댓글 말씀으로 부탁드릴게요. 아, 이봐요. 요, 요 구멍 봐요. 요 아구 하나 이렇게 못질 하나 안 하고 딱 맞게 이렇게. 참 옛날 우리 민족들의 솜씨가 엄청나요. 잠깐 여러분 또 보세요. 귀틀식으로 딱 아구가 맞네요. 산속에 눈물 떨어지는 소리가 나쁘진 않습니다. 아니, 밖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조그만 초가집인데 안은 상당히 넓었어요. 옛날 정겨운 집들이 하나 둘씩 없어지는데 이렇게 옛 모습들을 볼 수 있어서 참 반가운 초가집이었습니다. 점점 없어지는 것들에 대한 소중함을 요 초가집 와서 또 하나 느끼고 배운 것 같습니다.
그저 볼 게 아니라 참 귀하게 생각이 드네요. 자, 우리 시청하신 모든 분들도 오늘 하루도 귀한 하루 되십시오. 그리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예, 초가집에서 깍새티비였습니다.